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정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심평원이라고 하죠. 여기 자기소개서 제가 또 사례를 가지고 왔으니까 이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평원의 홈페이지를 좀 갖고 와봤고요. 그 다음에 <laughs> 요건 제가 이제 공공기관 면접 위원으로 갈 때 지원 동기가 좀 굉장히 준비가 안 된 분들한테 꼭 물어보는데 대표님 존함을 <laughs> 물어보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놓치고 가시는 경우들도 있어서 물어볼 가능성이 높진 않은데 지원 동기를 들었을 때 너무 좀 터무니없다, <laughs> 너무 준비를 안 했다 하면은 어려운 거 막 공부해 가지 마시고 가장 기본적인 거 챙기시라고 해서 요 심평원 소개에 일단 원장 소개, 요 원장님을 사진을 넣긴 했는데 요런 부분들부터 좀 챙기시라고 한번 요것도 사진을 갖고 와봤습니다. 아니, 뭐 채용 공고는 여러분이 다 보셨을 테니까 요거는 간단하게 타이틀만 하반기 정규직 채용이다. 그 다음에 여기죠. 안전하고 수준 높은 의료 환경을 만들어서 국민의 건강한 삶에 기여하기 위해 노력하는 국민의료평가기관입니다. 실질적으로 이걸 뭐 하드웨어로 제공하는 곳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적으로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평가하는 곳이고, 그 다음에 공정한 심사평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심평원이라고 하는 거고, 탄탄한 보건의료체계, 그 다음에 신뢰받는 국민의료관리 전문기관이라는 비전이 있다고 하니까 아, 이 기관은 크게 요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운영되는 곳이구나. 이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채용 공고문도 그냥 보지 마시고 공공기관은 다 이러한 공고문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좀 활용해야 될 다양한 솔루션들이 담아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제 자기소개서 문항과 답변 예시 요걸 통해서 여러분에게 늘 말씀드리죠. 항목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되게 좀 많이 의아하시죠. 야, 이 4개밖에 안 되는 항목에 500자밖에 안 되는 항목에 무엇을 가지고 과연 평가할 것인가. 그래서 저는 늘 결국엔 이 안에 들어갈 핵심 소재가 무엇이냐가 사실 중요합니다. 저도 평가를 할 때 뭐 요즘 다 잘 쓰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들어가 있는 소재가 과연 이쪽과 연관된 소재냐 이걸 좀 볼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구조가 좀 읽기 쉬운 구조. 또 공공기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구조가 너무 쉬워요. 쓰라고 하는 대로 쓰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어기지 마시고 거기 여기서 원하는 대로 구조를 좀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또 네 가지 항목에 대해서 하나씩 가지고 왔으니까 첫 번째, 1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질문은 지원 동기죠. 지원 동기. 그러면서 이제 직무 지원 동기에 있어서의 역량을 조금 표현해라. 그런 거죠. 자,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역할과 책임은 무엇이냐? 그 다음에 우리 원의 비전 달성을 위해 취해야 하는 전략을 지원자가 지원하는 직무와 연관하여 기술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당신이 지원하는 곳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곳인지 그 이해도를 좀 써주고, 그 다음에 결국에 우리는 아까 위에서 비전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비전, 요 세 가지의 비전. 이 비전 달성하기 위해서 당신은 우리 기관, 우리 원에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걸 묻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여기도 비중을 보시면 이 뻔한 비중이, 이 뻔한 걸 쓰는 비중이 당연히 많으면 안 되겠죠. 당연히 이후에 어떤 걸 하겠다라고 하는 이쪽이 포션이 더 많아야 될 겁니다. 그런데 500자밖에 안 돼서 완벽한 내용 전달은 안 될 거예요. 그래서 핵심적으로 무엇을 전달할 것인가, 그걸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원이라고 하잖아요. 원. 이 원이 워낙에 이게 글자가 <laughs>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글자나 되다 보니까 500자 쓸 때 9글자, 회사 이름만 써도 9글자씩 먹어버리면 <laughs> 너무 좀 타격이 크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이렇게 좀 괄호해서 심평원이라고 했고, 아니면은 뭐 이하 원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 언급을 계속 하실 분들은 이 단어를 언급한다라기보다는 한 번 정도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 여러분이 작성하고 싶은 걸로 해서 아, 이게 심평원을 가리키는 단어구나, 이렇게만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여기에다 그냥 처음에 이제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full name을 적고 괄호에서 심평원이라고 했습니다. 자, 심평원은 국민 건강을 지키고 건강보험 재정을 안정적으로 운영한다. 그죠? 요게 중요하죠. 요 부분을 운영하기 위해 뭐 하냐? 의료비 청구 심사하죠. 의료 서비스의 적정성 평가를 하는 주요 역할로 수행합니다. 이 부분은 뭐 크게 틀린 분들은 없겠죠. 특히나 의료기관이 청구한 진료비의 합리성을 심사한다. 그 다음에 의료 서비스가 적정하게 제공되었는지 평가한다. 그래서 결국에 뭐 하는 것이냐? 국민의 의료 접근성을 높인다. 한마디로 이건 지원해줘도 돼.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의료 쪽의 접근성이 높아지는 거죠. 미국처럼 의료보험이 없어요. <laughs> 잘 안 돼 있어요. 혜택을 잘 못 받아요. 그러면 이제 엄청나게 비싼 거죠, 의료 수가가. 네, 심평원 쪽에서 이것이 적정하다. 그렇다고 평가를 받아서 우리의 재정으로서, 우리가 내는 건보료 재정으로서 운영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이걸 높일 수 있는 거고, 결국에 국민들이 건강하니까 진짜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데 직접 눈에 보이진 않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러한 역할을 한다 라고 해서 심평원의 역할과 책임 제시입니다. 이 부분을 뭐 아주 남들이 다 똑같이 이렇게 쓰니까 나 완전 다른 관점으로 쓰겠다? 뭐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어차피 심평원의 최근 이슈에 대해 쓰는 항목이 따로 있으니까 이건 그냥 무난하게 가시고, 오히려 이걸 너무 길게 쓰지 않고 뭐 한 줄로 써두셔도, 한 문장으로 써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건 뭐냐? 우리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의 과제가 뭐냐? 이쪽이 훨씬 더 중요하겠죠. 저는 가장 많이 지원하시는 이제 행정직 쪽, 이쪽으로 썼는데, 행정직은 그렇다면 심평원의 이런 비전 달성을 위해 뭐 해야 되냐? 어찌됐건 업무 프로세스를 최대한 효율화시켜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내부와 외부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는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겠다라고 해서 일반적인 행정직의 업무 역량, 업무 범위를 좀 쓰는 거죠. 조금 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 의료기관의 진료비 청구 절차를 모니터링하고 분석해서 심사 쪽에서 하긴 할 텐데 심사 쪽에서도 오류 나올 수 있잖아. 그리고 심사해야 될 게 많으니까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나는 그런 것들을 지원하는 일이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나 비효율성을 사전에 발견하고 개선하겠습니다. 좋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 부분을 효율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을 제시해주고, 또 아울러 각 부서 간 협업을 강화해서 심사 자료의 전달 속도와 정확성을 높이겠다. 우리가 보통 이제 한 회사라고 하면은 뭐 다 같이 모든 일을 다 알고 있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각 부서마다 서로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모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또 시너지를 높일 것이다. 그래서 결국에 여기는 시간을 좀 단축시키고, 결국에 이걸 단축시켜야만 뭐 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신속하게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뭐 할 것이다? 지원할 것이다. 그래서 조금 더 거시적인 마지막 이런 노력을 통해 결국에 국민 건강 증진이라는 궁극적인 목표를 달성하는데 실질적으로 기여하겠습니다. 그래서 심평원의 비전은 달성을 위한 나의 직무의 실행 전략이죠. 요거 하겠다. 그 다음에 요거 하겠다. 그죠? 이렇게 두 가지죠. 그래서 크게 어떤 방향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거 제시해 주시고 A, 그 다음에 아울러니까 B, 이런 노력하겠다 해서 이런 내용을 써주시면 된다. 그래서 조직 이해 능력이죠. 우리 심평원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조직 이해 능력과 여러분들이 우리 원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뭐 문제 해결 능력도 좋고요. 아니면 자기 개발 능력도 좋고요. 아니면 조금 더 포커싱된 기술 능력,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언급하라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정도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번 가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당신의 구체적인 경험을 좀 들려줘요. 그래서 질문 자체가 이제 경험으로 가죠. 근데 경험의 포인트가 뭐냐? 어렵지도 않아요. 관점이나 의견이 달랐으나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서 협력해서 좋은 성과죠. 그래서 이건 보통 일반적인 어떤 경험 질문에서 갈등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니? 어떻게 대처하라는 걸 알려줬죠. 일단 너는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야 돼. 그렇다고 존중했다라고 해서 물론 그쪽의 의견을 무조건 따라야 되는 건 아니에요. 존중해서 들어주고 더 좋은 대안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건 여러분이 이 부분을 봤을 때에 이 얘기를 했을 땐 무조건 따라라 이렇게 보라는 게 아니라 뭐 대안을 제시하는 하나의 측면에 있어서 갈등을 분석하는 하나의 측면에 있어서 상대방의 의견도 존중하며 들었다. 그 다음에 뭐 최고의 대안을 내어서 협력했다 이래도 되니까 그런 관점으로 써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갈등 관리 해결할 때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지 않고 그 사람도 존중해서 결국엔 좋은 성과 냈던 그런 경험을 쓰라는 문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여기에서 키는 뭐냐? 소재죠, 소재. 그래서 심평원은 뭐 저도 심평원에서 강의를 했지만 거기 인턴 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강의를 했었는데 심평원 분들 거기에서 인턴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뭐 제가 기 올려드렸던 건보 같이 노리시죠. 그래서 항상 같은 시기에 뜨죠. 심평원과 건보는. 근데 심평원에서만 인턴 하신 분들이 많은 게 아니라 건보에서도 동시에 인턴 하시는 분들이 꽤 되십니다. 그러니까 어찌됐건 합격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런 정량적 스펙들이 좀 필요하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당연히 거기에서 심평원이 됐건 건보가 됐건 거기에서 인턴하셨던 업무를 여기다 써주시는 게 제일 중요할 거고, 만약에 그런 게 없다. 그런 분들이 걱정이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이제 이러한 소재를 조금 생각해 보셔라라고 해서 요 소재를 한번 저도 떠올려 봤습니다. 대학에서 지역사회 보건의료니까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설계하는 팀 프로젝트에 참여했다. 소재를 보여주는 거죠. 저는 프로그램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야, 이거 하려면 예방해야 돼. 그쵸? 그런데 다른 팀원은 지역사회의 즉각적인 의료 서비스 접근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 예방이라고 하는 거 보면 어떻게 보면 좀 간접적일 수 있죠. 그런데 아니야. 바로 들어가야 돼. 일단 갈등이 발생하는 포인트를 이렇게 제시하는 거죠. 나는 A야. 하지만 쟤는 B야. 달랐습니다. 그럼 이제 요걸 써줘야 되겠죠? 요거를 써줘야 되는데 어떻게 써줬냐? 저는 일단 약간 좀 포기하는 거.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꼭 그럴 필요는 없다고 했는데 그냥 이걸 좀 썼어요. 서로의 관점 차이로 논의가 길어졌어. 근데 언제까지 계속 치고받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했더니 야, 주어진 시간 동안에 우리가 이걸 해야 되는데 난 성공하고 싶거든. 그렇다면 일단 내가 그래 일단 따라줄게. 왜? 저 친구 말도 틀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협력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일단 그래 내가 일단 숙이고 들어간다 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이걸 이제 어떻게 풀어내냐. 저희는 지역사회와의 인터뷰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항목 전체를 다시 저희는 지역사회와의 인터뷰와 자료 조사를 통해 했더니 그렇다고 내 말이 다 맞는 건 아니구나. 각자의 주장이 모두 유의미하다는 것을 확인했다. 사실 이렇죠. 그래서 요걸 좀 뽑아내고자 했습니다. 내가 저쪽에 지고 들어갔다. 그럼 제 말이 맞냐? 아니죠. 이렇게 따져보니까 내 말도 맞고 제 말도 맞고 요 부분. 실제 업무를 하시다 보면 이런 걸 많이 느끼실 겁니다. 그렇다면 오케이, 더 좋아. 이에 따라서 예방도 하자. 그 다음에 접근성도 동시에 강화하자. 좋잖아요. 한쪽 측면으로만 기울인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했던 두 가지 방안을 다 얘기해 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통합 프로그램을 기획했다. 그래서 나는 팀원과 협력해서 예방교육을 통해서 질병 발생 줄일 수 있는 거 생각하고, 만약에 필요하잖아? 그렇다면 신속하게 의료 서비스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하는 데 중점도 두었다. 너무 좋죠. 두 가지를 다 얘기했더니. 그랬더니 지역 주민들한테 예방도 해주고 문제 터졌을 때 대처도 가능하니까 그건 너무 좋겠죠. 그리고 실제 건강지표가 개선되는 성과도 거둘 수 있었다. 그래서 결국에 이게 액션 했을 때 결과값 좋았다. 그 다음에 깨달은 점은 뭐예요? 요 깨달은 점을 사실 써야죠. 그래서 어떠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일을 할 때 너무 한쪽에 뭔가 치우친 의사결정보다는 가장 좋은 대안을 내기 위해 그렇게 서로 협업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도 좋고, 아니면 뭐예요? 아, 각자의 주장이 모두 유의미하구나. 그래서 이 경험을 통해서 틀린 말은 없다. 틀린 말은 없고 최적의 대안을 내기 위해 열린 사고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 뭐 그런 것도 괜찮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쓰니까 분량이 없어가지고 저는 깨달은 점은 안 썼는데, 만약에 이 앞부분에 있어서나 아니면 뒷부분에 있어서 앞부분을 조금 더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황 제시니까. 이 부분에 뭐 한 문장 정도를 날린다고 하면 나머지 그 문장만큼을 여기다 쓸 수 있으니까 그건 여러분이 선택해 주셔도 좋을 것 같다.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결국에 소재 경쟁이 될 것 같고, 가급적이면 요런 보건 의료 쪽에 관련된 소재였으면 더 좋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일단 지고 들어가는 걸로 했는데 결국에는 둘 다 유의미한 걸로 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초반부터 저 친구의 의견이 틀린 건 알았지만, 좋지 않은 건 알았지만, 모두가 반대하는 건 알았지만 일단은 들어줘. 그 다음에 내 쪽으로 끌고 들어오는 거, 그런 쪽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3번이죠. 3번에 있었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자, 심평원의 이슈죠. 이 부분은 이제 뭐를 잡을 거냐. 사실 이 부분은 전 굉장히 좋은 질문이라고 봐요. 왜냐하면은 사실 뭐 행정직 분들 다 쓰시잖아요. 여기저기.
그렇다면 이제 어디에서 변별력을 내야 되는데 과연 여기에 들어오기 위해서 이슈도 찾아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내 의견도 제시해야 되니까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리죠. 여러분이 제일 싫어하는 항목이지만 반대로 이 항목을 어떻게 썼느냐에 따라서 가산점을 주기도 합니다. 저도 심평원에서 평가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전 3번을 볼 것 같아요. 왜? 어찌됐건 그들끼리의 경쟁이라는 측면 아니면 풀을 좀 따로 떼어놔서 꼭 그런 경험만 있는 사람만 뽑지 마라 라는 가이드라인이 온다면 어디선가 변별력은 내야 될 거고 1번 항목도 사실 심평원의 역할이니까 특별한 건 없잖아요. 이걸 이상한 방향으로 쓰실 분도 안 계시고 2번에 있어서는 뭐 어느 소재도 괜찮다라고 한다면 3번에 있어서 그럼 여기를 들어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는 당연히 시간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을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걸 굉장히 중요한 항목이라고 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이슈를 선택하신 다음에 이건 여러분의 생각이라기보단 또 그거에 따른 다양한 의견을 취합하셔서 여러분의 의견인 것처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찾아봤더니 뭐 최근에 이 부분만 안 쓰셔도 되고 비급여 의료 서비스 있죠. 아시죠? 뭐 실손보험에서 타가는 바람에 이게 계속 이제 보험료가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이슈를 한번 좀 잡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열린 정책 토론회에서는 실손보험의 도덕적 해이, 뭐 예전 같은 경우에 물리치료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도수치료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건강보험이 그에 따라 물론 손해보험사, 뭐 실손보험에서 뭐 그런 부분들 해주는 게 있지만 그에 따라 뭐 건강보험 재정도 쓸데없는 돈이 나간다는 측면에 있어서는 증가가 되죠. 그래서 결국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상품 구조를 개선하고 그 다음에 비급여 보장에는 한도를 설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다라는 이 이슈를 선택한 겁니다. 그래서 이 이슈는 최근 이슈니까 너무 또 오래된 이슈 말고 요즘에 보도자료를 통해서 접근하실 수 있는 이슈를 하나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걸 그대로 따라야 되냐라는 거죠. 다 막아버린다는 거죠. 이와 관련해 심평원의 바람직한 역할은 그래, 그럼 비급여 의료 서비스에 대한 심사와 관리 기능을 강화하는 것이다. 이것도 뻔하죠. 그럼 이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 먼저, 그다음에 또한 더 나아가. 이 부분은 뭐 첫째, 둘째, 셋째 이런 식으로 요 심사와 관리 기능을 강화하자. 그 방안은 무엇이다라는 약간의 세부 방안을 더 써주는 거. 요게 포인트죠. 여러분이 이 항목을 쓰라고 할 때 조금 잘못 쓰는 경우는 이슈를 한 이만큼 써요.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심사와 관리 기능을 강화하면 좋습니다. 뻔한 얘기하고 있어요. 그거는 떨어지죠. 그건 떨어뜨려야 됩니다. 뭐냐면 어차피 이슈는 다 알고 있는 거니까 이슈는 짧게. 그 다음에 해결 방안은 얼마나 깊이 있게 고민했느냐의 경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많이 써주고 이걸 최대한 세부적으로 발라내면 발라낼수록 좋다. 그거에 대한 근거를 더 대줄수록 좋다. 근데 어차피 500자밖에 안 되니까 저처럼 세 가지를 하지 않고 한 가지를 구체적으로 써주셔도 돼요. 그거에 대한 근거는 뭐다라고 숫자를 갖고 있는 데이터를 갖고 오셔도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비급여 항목에 대한 데이터베이스 구축하자. 그 다음에 실손보험과 연계된 비급여 진료의 적정성 평가하자. 그러니까 평가, 심사와 관리 기능을 강화하고자 하는 방식, 스텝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비급여 항목의 과학적 검증을 강화해서 검증되지 않았잖아? 그러면 이 보고 주기를 단축시켜. 빨리빨리 더 보고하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과도한 사용을 억제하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어찌 됐건 이렇게 하면 그렇게 줄일 수 있겠네 보는 거죠. 더 나아가 비급여 항목에 대한 평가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해. 그래서 국민들이 이거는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를 국민들이 알 수 있게끔 만들라는 거죠. 그러면 함부로 청구하진 않을 테니까. 무분별하게 청구하진 않을 테니까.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심평원이 뭐 하는 거냐? 건강보험 재정 맨날 빵꾸나잖아 라고 하는 것이 이슈니까 이렇게 하면은 그 이슈를 막을 수 있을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포인트는 뭐냐? 의견 제시가 중요하고요. 이 의견 제시에 있어서는 how many, 몇 가지를 제시하느냐, how much, 얼마나 깊이 있게 제시하느냐, 그런 차원입니다. 근데 이게 보통 사기업의 삼성그룹, 그 다음에 포스코그룹의 각각의 3번과 4번 항목이 이거예요. 최근에 사회 이슈 하나를 선택하라고 했는데, 그건 1000자씩 쓸 수 있거든요. 물론 포스코는 한 600자 이 정도 되는 거라 좀 적긴 한데, 다 포인트가 요쪽 내가 생각하고자 하는 방향, 그리고 몇 개를 쓸 거냐, 솔루션이 어느 정도 깊이로 쓸 거냐라는 부분이니까 둘 다를 충족시키긴 힘들어요. 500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개수로는 승부하겠다. 즉 요걸 해결하기 위해서 요 강화하겠다나 또 어떤 방법이 있다, 어떤 방법이 있다처럼 개수를 많이 고민하셨던 거나 아니면 심사와 관리 기능을 강화하겠다는 내용 하나만 제시를 해주시되 그 대신에 깊이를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실행 방안을 한 세 가지, 요거에 딸린 실행 방안이죠. 이 세 가지가. 그래서 요 how much로 접근하셔도 좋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가장 마지막에 쓰세요. 어찌됐건 조사할 것들이 좀 필요할 테니까. 그래서 요 항목이 저는 좀 치트키가 아닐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도 사실 이제 역량이죠. 지금 빠른 변화의 시대에 대처해서 자신의 성장을 위해 목표를 어떤 걸 설정했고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이후에는 뭐 할런지 해봐라. 이것도 결국엔 진짜 여러분들의 일반적인 개인적인 자기개발 능력이 아니라 뭐예요? 심평원 쪽으로 연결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 이 부분도 뭐 지워도 돼요. 바로 저는 조직 관리와 효율성 향상에 중점을 뒀다. 이 역량을 좀 어필했습니다. 자, 왜냐하면 지원이기 때문에 행정이라. 그래서 우선 프로젝트가 있을 텐데 그 관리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교육도 들었고요. 또 팀 프로젝트에서는 내가 자원 관리죠. 일정 관리도 하고 자원 배분도 담당했다. 이런 것들을 그럼 왜 합니까? 결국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효율성 높이고 이게 목표를, 이게 중요하죠. 제때 달성할 수 있었다. 관리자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죠. 특히나 여러 이해관계자들과 원활한 소통과 협업을 통해 목표를 효과적으로 조율하였다. 이것도 좋죠.
그런데 행정직으로서 어찌됐건 뒤에서 supporting을 할 부분인데 행정직이 항상 고민하셔야 될 내용은 효율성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효율적으로 일해서 효과를 최대화시킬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건보에서도 나왔는데 결국엔 데이터가 많잖아요. 어찌됐건 모든 데이터들이 어떤 업에 있건 데이터들은 다 많기 때문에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엑셀, 뭐 분석도구의 활용 능력, ADSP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 역량을 바탕으로 행정 업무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더 나은 의사결정을 지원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그죠? 조직 관리와 효율성 향상을 하기 위해 이런 거 했었고 이런 거 했었다. 그러니까 이 역량을 저는 이제 as is로 표현하는데 이건 제가 표현하는 겁니다. 여태까지 심평원에 지원하기까지 내가 준비된 부분 있죠? 요걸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들어가서는 뭐냐? 디지털 행정 시스템에 대한 이해를 심화해서 여기에서의 프로세스를 더욱 효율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거 키우겠다. 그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거 변화, 요 조직 관리의 효율성 향상이니까 요 조직 관리가 이제 리더십이겠죠. 변화 관리와 혁신을 주도하는 리더십도 기르고 행정 전문가로 성장하겠습니다. 그래서 to be는 간단하게 디지털이라고 하는 부분과 리더십 기르겠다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노력을 기울였다라고 하는 as is, 전 이렇게 표현해요. 그 다음에 to be 계획이 있는데 이건 뭐 여러분이 50대 50으로 맞추셔도 좋고 아니면은 저처럼 as is에 맞추셔도 좋고 어떤 건 to be에 맞추셔도 좋은데 간혹가다 이건 당연히 미래 쪽으로 맞추는 게 더 좋다. 그게 아니면 떨어진다. 처럼 여러분이 교육을 <laughs> 아니면 방송을 컨설팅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니에요. 이 세상에 절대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이 당연히 준비한 게 많다라고 하면 as is를 많이 써주는 거고 들어가서 일도 안 해봤는데 이걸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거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 할지라도 이해도가 높다고 일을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내가 무엇을 많이 튼튼히 준비했느냐가 일을 잘하는데 더 중요한 요건이니까 여러분들 자유롭게 쓰세요. 나는 이쪽에도 할 얘기가 있다라고 하면 to be를 더 많이 써주시는 거고 나는 to be보다는 어차피 하게 되는 일 뻔하잖아. 내가 얼마나 준비 많이 했는지 보여주겠다 하면 as is에 써주셔도 좋습니다. 저도 이런 하나하나의 팁을 드리지만 이게 절대 정답은 아니고 아, 저런 방향으로 쓰면 되는구나, 저런 소재로 쓰면 되는구나 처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요걸 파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여러분이 너무 절대적인 어떤 기준값으로 제시하고 그것만 뭐 맹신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넓게 보시면 됩니다. 사람마다 의견은 다르고 중요한 건 심평원에 오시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셨는지가 느껴져야 되니까 여러분이 경험하신 1번과 2번과 4번의 이야기, 그 다음에 심평원, 특히 제가 아까 치트키라고 했던 그러면 우리 원을 들어오기 위해서 얼마나 시간을 썼냐, 고민을 해봤냐라고 하는 3번의 내용. 크게 나의 경험과 심평원의 스토리, 이 부분을 좀 깊이 있게 분석하신 걸 제시해 주신다면 아, 이 지원자는 심평원에 오려고 준비를 얼마나 했구나 충분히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자신감 있게 써주시고, 또 제가 건보 때도 말씀드리지만 심평원과 건보는 자기소개서가 절대적인 팩터가 아니에요. 이쪽은 다른 나머지 정량적 팩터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힘쓰지 마시고 오히려 한번 지원해 보시고 붙으면 정말 thank you very much, 너무 감사하죠. 근데 그게 아니면 자소서를 못 써서 떨어졌다라기보다는 내가 정량적 스펙 어떤 부분들을 또 보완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한 전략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좀 보여드릴 테니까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무엇보다 이 영상 보시고 작성하시는 분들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저는 또 이제 심평원 면접 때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